안녕하십니까. 백승주입니다. 어제 언론 보도에 따르면 경찰이 겸직 논란이 불거졌던 황운하 더불어민주당 당선인을 조건부 의원 면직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지난 4.15 국회의원 선거 공천 과정에서 이 문제가 매듭돼야 됨에도 불구하고 어정쩡한 상황에서 그리고 오늘부터 새로운 국회의원 임기가 시작됨에 즈음해서 겸직 논란 속에서 출마해서 당선된 황운하 당선인에 대한 배려 차원에서 경찰이 이런 결정을 내린 것 같습니다. 정말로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인데요. 물론 법 만능 시대는 아니고 규정 만능 시대는 아니지만은 공직선거법에 따른, 그 다음에 당헌 당규에 따른 후보자를 적법하고 타당한 후보자를 내어서 당선시키는 것이 민주주의, 법치주의 어떤 당연성에 입각해서 본다면 너무나 웃긴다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마 이것은 학교에서 학생들이 좋은 어떤 그 공부 사례가 되지 않겠느냐는 그런 생각도 하게 합니다. 자초지종 여러분 아시는 바와 같이 황 당선인은 경찰 신분에서 벗어나 21대 국회의원 임기를 맡게 되었습니다. 당선인에 대한 수사 및 재판 중인 사건이 유죄 판결이 확정되면 의원 면직의 효력이 상실되는 조건부 의원 면직을 하는 것이 법령의 규정과 취지에 가장 합당한 것으로 판단된다고 밝혔습니다.
경찰 입장에서 가장 합당하지 일반 국민들 입장에서도 특히 법학을 공부하는 입장에서도 이해하기가 쉽지 않을 뿐만 아니라 제도가 특정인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 제도는 일반적인 모두를 위해서 존재해야 된다고 본다면, 그리고 인사에 관한 그런 제도라면 더욱이나 특정인을 배려하는 이런 어떤 그 제도, 그런 유권 해석은 좀 국민적 시각에서는 매우 온당치 않다고 봐집니다. 특히나 어저께 결정이 됐는데요. 오늘부로 임기가 시작됨에 따라서 어쩔 수 없어서 시세말로 아리꼬리한 어떤 유권 해석을 통해서 이런 결정을 내린 것 같습니다. 사실 알고 보면 황 당선인은 지난 4.15 총선 출마에 앞서 경찰청에 의원 면직을 신청했습니다. 그렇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아시는 바와 같이 울산 지역 시장 선거에 관련해서 당시 울산 경찰청장으로서 나름이 이 사건에 관계되는 것으로 검찰에 의해서 기소됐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 훈령인 공무원 비유 사건 처리 규정에 의하면 비유와 관련된 조사 수사를 받는 경우 의원 면직, 사표 수리가 허용되지 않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경찰 신분을 갖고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했던 것입니다. 이 경우도 누구나 일반적으로 출마할 수 있는 경우가 아닙니다. 당헌 당규에 따라서 이런 경우 배제돼야 합당함에도 불구하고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런 공천 출마 허용에 따라서 이런 어떤 그 곤욕지책이 사후적으로 발생하고 있다고 봐집니다.
검찰이 2018년 6월 지방선거에서 울산시장 선거에 개입한 혐의로 지방경찰청장을 지낸 당선인을 올해 기소 처분했기 때문입니다. 황 당선인은 의원 면직이 받아들이지 않자 경찰 신분을 유지한 채 총선에 출마해 당선이 됐습니다. 이 부분도 일반적 시각에서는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국회법에서는 의원은 국무총리 또는 국무위원직 외에 다른 직을 맡을 수 없다는 조항이 들어있어서 경찰 신분과 국회의원 겸직 논란이 애당초부터 제기되어 왔었습니다. 이런 겸직 논란이 계속되자 여당 쪽에서 검찰 기소만으로 의정 활동을 제한해선 안 된다는 논리를 쭉 펴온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공직선거법에서는 사직서 제출 시점을 사직 처리로 본다는 규정이 있다면서 이는 검찰이 기소만으로 출마가 제한되는지 되지 않도록 해서 개인이 피선거권을 보장하기 위한 어떤 제도적 안전장치로 보여진다라는 여당의 한 의원이 유권 해석도 이렇게 곁들여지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는 애당초 출마하는 것을 막았어야 된다고 봅니다. 국민을 너무 우습게 보고 제도를 너무 우습게 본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유권 해석에 떠나서요. 경찰은 황 당선인에 대한 대법원 재판 결과가 나오기까지 당분간 경찰 신분을 해제하는 방향으로 가닥을 잡았다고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조건부 의원 면직이라는 것은 겸직 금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묘수를 쓰지 않으면 국회의원으로서 활동을 할 수 없기 때문에 활동을 우선 배려하고 지금 검찰에 기소돼서 재판을 거쳐서 3심 제도에서 대법원에 가서 울산시장 선거 관련 사건에서 혐의 입증으로 확정되는 경우에는 없었던 일로 하자 하는 그런 그 유권 해석이 바로 조건부 의원 면직에 대한 그런 유권 해석으로 비춰지고 있습니다. 그냥 국회 개원 직전까지 어저께까지 이렇게 고심하다가 이런 묘수를 짜냈는데 특정인을 위한 묘수, 민주주의 하에서는 전혀 옳지 않아 보입니다. 그러면서 경찰 관계자는 이번 결정은 헌법과 국회법, 국가공무원법, 공무원 비호 사건 처리 규정 등 관련 법령의 규정과 취지를 모두 반영해서 오랜 고심 끝에 내린 부득이한 결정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특정인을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습니다만 제도라는 것은 특정인을 위한 그런 제도는 상상하기 쉽지 않습니다. 일반인을 위한, 경찰 공무원 모두를 위한 뭐 그런 제도로서의 어떤 그 제도 운영이 바람직한 것이 그 반대의 경우는 있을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현 정부 하에서 두고두고 학생들이 공부 과정에서 하나의 케이스로서 남을 이런 유권 해석이 나왔다는 것은 희한하기도 하고 대한민국이 법치주의적 관점, 헌법주의적 관점, 평등주의적 관점, 그 다음에 헌법에 의해서 보장되고 있는 정당의 어떤 그 입장에서 당헌 당규의 일반론적 관점에서 그 다음에 공직선거제도의 관점에서 대단히 납득이 가지 않습니다. 묘수를 부려서 국회의원 자리 보전해주고 나중에 검찰에서 기소된 사건이 혐의 있음으로 판정될 경우에는 이 의원 면직, 조건부 의원 면직 처분 자체를 없었던 일로 하는 이런 황당무계한 이런 어떤 그 해석이 대명천지 대한민국에서 아직도 횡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독재국가가 아니잖아요. 민주국가이고 법치국가라면 좀 이런 일 안 벌어졌으면 좋겠습니다. 특히나 현 정부는 정의, 공정, 평등을 제일로 하는 정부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법치 준수 문제, 민주주의 확행 문제, 이것은 당연히 이루어져야 되고 모두가 모두에게 국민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이런 제도 운영이 이루어져야지 특정인을 위해서 그리고 임기응변적으로 국회의원 임기 개시에 맞닥뜨려 가지고 법 논리 어떤 그 묘안에 따라서 이런 어떤 그 허접한 대안을 통해서 국민을 우롱하는 것, 법학에 대해서 약간 알고 있는 입장에서는 도저히 납득할 수 없습니다. 앞으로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